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는 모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모험이라 이러니까 아, 하나님을 찾는 것이 모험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일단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모험이 무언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 그러므로 계시가 너에게 봉한 책의 말처럼 했습니다. 책을 봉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을 글을 아는 사람에게 주었어요. 지식 있는 자에게 주었어요. 주었더니까 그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 책은 봉해졌으니까 못 읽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글 모르는 사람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 당연히 못 읽겠죠. 못 읽는 사람은 아니, 난 글을 모르니까 못 읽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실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안다고 하죠. 우리는 내가 신앙생활을 얼마나 했고 대대로 내려오면서 몇 대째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가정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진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있느냐는 거예요. 난세에 영웅이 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하여서 예배의 공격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백화점이나 술집에는 인원의 제한이 없지만은 교회는 제한이 있습니다. 식당에는 들어갈 때는 제한을 하지만 안에서는 제한이 없습니다. 커피숍에도 들어갈 때는 인원 제한 세 명, 네 명 하지만은 안에 들어가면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제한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구별됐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해야지 마음이 편한 거예요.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들어오는 것도 숫자를 카운트하면서 들어와야 돼요. 아무리 큰 교회라고 할지라도 구십구 명 이상 못 들어가게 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는 자들은 말씀을 주면서 읽으라고 하죠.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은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말씀이 봉해졌으니까 나는 읽지 못하겠다고 하는 말씀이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평생 읽었어요. 평생 들었어요. 평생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기도했어요. 내가 화평할 때는 편할 때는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라 하던 찬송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고 나는 거룩한 척하고 성경을 끼고 나오면서 폼을 잡던 그 사람들 지금 다 어디 있을까요?
편안할 때 신앙생활하는 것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평안할 때 내가 찬양하는 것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억압과 핍박이 시작되는 이쯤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보는 것입니다. 우리 이 민족이 팔일오를 지나면서 우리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광복, 우리는 이 나라가 해방되었다고 말하면서 그 광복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봅니다. 그 과정을 보면은요, 우리가 보면 별것 아닌 것 조그만한 거 하나가 시작됐어요. 그게 뭐예요? 만세운동이에요. 아니, 세상에 만세 부른다고 세상이 바뀝니까? 아, 뭐 부르면 부르고 누구 부르면 부르고 뭐 떠들면 떠들고 그냥 내버려 둬도 될 건데 그게 변하는 거예요. 그게 역사를 바꾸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만세 부를 수 있어요. 나와 여러분들이 지금 두 손 들고 만세, 뭐 어떤 데가 만세 삼창하자 하면서 만세 삼창 마음대로 해요. 그런데 그 당시는, 삼일운동 당시는 만세를 부르면은 그 만세 부른다는 게요, 자기 목숨을 내어놓고 하는 거예요. 만세를 우리가 지금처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의 만세는 목숨을 내놓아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와 여러분들이 당신 지금 만세 부르면 죽인다고 하면은, 감옥을 넣는다고 하면은, 고문을 한다고 하면은 만세를 부르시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그런 현실에 처해져 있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은 제재를 한다고 해요. 예배가 몇 명 모이면은 안, 몇 명 이상 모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는 사람은 침묵하고 있는 거예요. 왜? 책이 봉해져 있다는 거예요. 나는 읽을 수가 있는데, 나는 알고 있는데도 봉해졌다고 말을 안 하는 거예요. 말씀이 봉해져서 나는 읽을 수 없다고 핑계대는 거예요. 그리고 못 읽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은 당연히 못 읽지요. 책을 글씨를 모르니까 읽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은 지금 역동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도 지도자가 없다는 거예요. 인도해낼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따르라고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숨어서 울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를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왔습니까? 아니, 그건, 그거하고 말이 틀리잖아요. 여기는 그 책 읽는 걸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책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은 책이 봉해졌으니 못 읽었고, 글을 모르기 때문에 못 읽었는데, 그걸 왜 현재 예배하고 비교하냐고 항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뒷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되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러니까 지금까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따르고 했다고 한 것이 나의 입술로만 했다는 거예요. 언제 평안할 때, 아무나 해도 제재 안 할 때, 그럴 때 마음 놓고 어린아이같이 나는 하나님 사랑해요. 나는 주님 따라갈래요. 그러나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하나님은 그 입술로만 공경하는 그 심령을, 그 사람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무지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하나님께 왜 감사를 해야 되는지 우리가 그걸 모르고 그냥 찬양하면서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것을 뭐라고요? 영적 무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팔 절에 그들은 평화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자기가 스스로 굽은 길을 만들어 갔다는 거예요. 굽은 길이 뭐예요? 내가 생각해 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보니까 하나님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지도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길을 만들고 가면서 이것이 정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뭐라고요? 영적 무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적으로 모르기 때문에 내가 이 길이 맞는 줄 알고 가는 거예요. 우리는 영적의 지혜가 뭐예요? 성경을 비추어 볼 때 하나님의 뜻에 맞으면은 내가 그 길을 가면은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그게 아니고요. 잠깐만 계셔보세요. 내가 보니까 이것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맞으니까 이 길이 맞습니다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붙이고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그것이 뭐예요? 하나 인간의 지혜로 가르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키우면서 아, 내가 신앙생활을 해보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 너무 감사해서 너무 감사해서 내 아들을 키우면은 성장하면은 내 손자가 크면은 아, 우리가 목사로 시켜야 되겠구나. 신학을 보내야 되겠구나 하고선 집에서 열심히 가르칩니다. 내가 집사로서 권사로서 장로로서 이 평신도 지도자로서 자녀를 교육하는 거예요. 니는 커서 뭐가 돼야 돼? 목사가 주님의 종이 돼야 돼. 하면서 그에게 기도하는 법 가르쳐줍니다. 성경을 가르쳐줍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해요. 자기 전에 기도하고 모든 일은 기도로 물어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가르쳤는데 이 아들이 장성해서 신학을 갔어요. 가서 보니까 아버지가 가르쳐주던 그 신앙, 예, 아버지는 신앙을 가르쳐준 거예요. 어머니는 나에게 신앙을 가르쳐준 거예요. 학교에 갔더니까 신앙은 온데간데 없고 뭘 가르쳐? 신학을 가르치고 있더라고요. 신학. 내가 집에서 바라보던 우리 엄마가 우리 아버지가 나에게 기도로 가르쳐주고 이렇게 가르쳐주던 그 하나님은 온데간데가 없고 새로운 하나님을 등장시키고, 이것은 학문이야? 이것은 그냥 예언이야? 이거는 옛날에 일어났던 기적이야? 그냥 그것을 쪼개고 쪼개고 해가지고 학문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학문. 그 말씀을 오늘 하는 거예요. 그 학문을 받았기에 그 학문을 받은 사람들은 나오면 어떻게 돼요? 나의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의 신앙하고 신학이 플러스 돼가지고 신앙은 저쪽으로 가고 이것이 플러스 되면 어떻게 돼요? 위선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위선이. 왜? 남들에게는 거룩하게 보여야 되는 거예요. 남들이 볼 때는 내가 그래도 교회에서 중직이니까, 내가 그래도 교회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았으니까 나는 좀 남들이 보기에 거룩하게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걸음 걸을 때도 아주 천천히 걷습니다. 왜? 우리 옛날 속담에 뭐라 그래요? 양반은 물에 빠져도 개헤면 안 친다고 그래요. 양반은 방에서 글을 읽다가 밖에서 소나기가 쏟아져서 마당에 널어놓은 보리가 다 떠내려가도 그 꺼드리면 안 돼요. 그냥 떠내려가고 보면서 허허, 이 사람들 저거 다 떠내려갔는데 뭐 하고 있냐고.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양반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고정관념하고 신학이 어우러지면서 어떻게 돼요? 위선으로 나가고 있더라. 누가? 내가 지금 그렇게 있더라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위선적인 삶을 살았지 않았나 우리가 뒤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왜? 어떻게 표시가 나나요? 지금 이 교회에 교회를 공격하는 무리들이, 교회를 핍박하는 무리들이 일어나기 시작하자 얼싸 좋다, 맞아, 그 말이 맞아, 그렇지 하면서 교회에 안 가도 돼, 예배 아니 그거 뭐 평생 드릴 건데 뭐 몇 년 안 드리면 어때? 한 번 안 드리면 어때가 이 년이 된 거예요. 마태복음 십오 장 칠 절에는 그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에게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오늘 이사야가 예언한 걸 마태복음에서 뭐라고 잘했다. 마, 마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사야가 미리 예언을 잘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시대가 오고 있, 왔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또 마태복음 기자는 이십삼 장 십삼 절을 통하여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우리가 바리새인이라고 말하면은, 서기관이라고 말하면은 그냥 성경에 나오는 역사적인 인물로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지금 나와 여러분들이 바리새인이 되고 있지 않는가를 우리가 뒤돌아봐야 돼요. 그 뒤돌아보는 모습은 뭐예요? 나도 교회에 안 가면서 남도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그걸 말해주고 있잖아요. 마태복음에서. 너희 천국문의 사람 앞에서, 천국문 앞 사람들이 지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지는 들어가면 남은 들어가도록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유 교회 가지 마, 교회 가지 마. 요즘 때가 어느 때인데 교회를 가냐고. 그러면서 못 가게 막는 거예요. 우리가 그게 잘하는 줄 알고 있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은 뭐라고? 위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활한 이 사람들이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내가 며칠 전에도 그 신천지라고 와서 이야기했는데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내가 뭔 말인지 이해도 안 되는데 하여튼 말은 잘해.
교활한 말로 사람들을 미혹, 순진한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코로나십구로 세계의 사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변형되어서 뭐 이서는 마스크 써도 지나만 가도 같이 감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이구, 교회를 왜 가냐고. 그럼 백화점에는 왜 가나, 이 미친 것들아. 술집에는 왜 가냐고. 교회만 교회만 코로나가 있냐는 거예요. 그 교회만 만들어요. 구십, 아무리 큰 교회도 한 번에 구십구 명밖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럼 구십구 명만 들어가면 코로나 안 걸리냐고. 그러면 구십구 명만 들어가지. 그걸 가지고 나와서 떠듭니다. 하, 교인들은 말 듣게 안 들어. 왜 그렇게 모이지 말라, 모이지 말지 왜 모여? 그러면 지하철은 왜 타고 다니냐? 지하철은 몇 명 타는데? 지난번에 어떤 택시 기사를 만났어요. 그때가 저는 그거 발표된 줄 몰랐는데 택시를 뭐 세 명인가 두 명밖에 못 타게 했다는 거예요. 한 번에. 그러면 가족이 갔는데 네 명이 가면 차를 두 대를 타야 돼. 택시를 타면. 그럼 버스는 몇 명 타냐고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말이 되는 소리를. 그런데도 아첨하는 인간들은 그걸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교회 이러면 완전 무식하고 무지하고 고집만 세고 그런 사람으로 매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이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지금 지혜 있는 사람이 없어요. 총명한 사람이 없어요. 다 지혜와 총명이 가려져서 방향을 못 잡고 있는 거예요. 그리하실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험을 걸고 계신 거예요. 그리하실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우리에게 모험을 걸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고 계신데 우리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요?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는 사람이.
글을 읽을 줄 아는 자가 봉해졌다고 못 읽겠다고. 나는 글을 읽을 줄 아는데 이 책을 봉해졌으니까 나는 안 읽겠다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에게 주면 당연히 못 읽죠. 모르는 사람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거는 누구를 책망하는 거예요? 교회의 지도자들, 교회의 중직자들을 향하여서 하는 말씀이에요. 이사야가 미리 우리에게 예언해 놓은 말씀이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나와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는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찾을 것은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한 분밖에 없습니다. 정치가, 우리 경제가 우리를 살려줄 줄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정치와 경제 모든 것을 우리를 살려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빈곤하고 천박한 땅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 보지 않으시렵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서 모험을 걸고 계신 거예요. 그렇게 쉽게 배신하고 쉽게 사그라지는 우리 인생들을 향해서 오늘도 찾고 계신 거예요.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들아 하면서 부르시는 그 음성이 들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